Be proud. You are a fine warrior. Your only mistake was you never here.
여기 있구나.
You see, you are
아니 뭐야 씨발, 왜 쟤를 때려?
around you.
아니
You that your threat to father.
선생님. 아, 난 몬스터 때리려고 한 건데 왜 쟤를 때리냐고. 응? 원탁? 뭐야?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아, 나 룬도 안 먹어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멘보샤 뒤졌어 너. 강공! 딱! 아. 자, 죽이러 가볼까? 이! 어이, 씨발. 아, 잠깐만. 명치는 좀 제대로 가겠습니다. 빨리 스톰빌 깨러 가야 되는데. 지금! 아, 까비. 할만해. 아, 아! 이! 흐! 아, 아, 아! 이! 이렇게 주고, 딱! 이렇게 주고, 딱! 딱! 씨발 새끼. 여기 옆길로 가는 방법 없습니까? 무조건, 아, 여기 성 안으로 가야 돼? 여기 뭐 없나? 아니, 이거 나무까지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새끼 저거. 그냥 무시하고 바로 올라갈 생각이거든요? 계단으로? 지금이니! 헤헤. 어, 축복이다! 오케이! 어디로 가볼까? 어, 저기 뭐 먹을 거 있다. 오! 어, 뭐야, 저거 올라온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올라와? 뭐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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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튀. 와, 무섭네. 도망쳐! 아. 아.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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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튀어. 어, 존나 따라오네? 오, 씨발. 얜 뭐야? 아! 그만 따라와!
어! 불지 마라! 족됐다. 일단 숨어. 오메! 씨발. 다 죽여 그냥. 어? 아! 여기 뭐 떨어지는 데가 있긴 한데. 여기로 가볼까? 오! 길이 있구나. 여기로 가서 비둘기 있는데요? 봐봐. 비둘기 있는데? 점프! 아! 아, 좆됐다. 아! 비둘기 새끼야. 요건 뭐지? 오호호! 낚시였구먼. 닭둘기 컷. 여길로 가보겠습니다. 저길로 들어가 봐야 되겠는데? 지금이니? 아! 됐나? 된 건가? 응? 뭐야? 뭐야 이거? 와, 이 잔인한 새끼들. 여기로 가볼까? 이 난간으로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여길로 가볼까요? 여길로 그냥 점프해서 가볼까? 개가 두 마리 있긴 한데. 에라이? 뒤져.
잠깐만. 아니, 존나 무서운데, 여기? 오, 오. 아, 튀는 데가 어디야? 꺼져. 아! 아! 오! 여기 길이 있구나. 잘 걸치면 될 것 같은데? 오! 딱 타고, 이쪽으로 쫙 가서, 여기로 딱 떨어지고, 여기로 싹. 보스몹 가는 길인가? 아! 오, 살았다. 오, 이걸 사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뭐야? 아. 들어가 볼게요, 무시하고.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로 잘 내려가면, 아무리 봐도 이 정문으로 들어가는 거 완전 자살이고, 그죠? 여기로 뭐 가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여기로 이렇게 몰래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제발. 오케이. 응! 로지에르한테 한번 다시 갔다 와볼까? 로지에르 있는 데가 어디더라? 이쪽이었나? 여기도 아닌데? 아! 이게 뭐야? 오, 살았어! 응? 뭐지 이게? 아. 자, 가보겠습니다. 깝치지 마라. 어? 뒤져볼래? 이게 뭐? 아니 이게 왜 맞아? 쭉 달려서
Be proud. You are a fine warrior. Your only mistake was your choice of master.
여기 있구나.
Let the winds know.
You are but a simple boy.
아니 뭐야 씨발, 왜 쟤를 때려?
Let the sky remind you. This lesson comes from Nepheli Loux.
아니
You pose a threat to father.
선생님, 아, 난 몬스터 때리려고 한 건데 왜 쟤를 때리냐고. 응? Fireball, fireball, fireball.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이니! 아, 아, 아니! 오, 누웠다, 누웠다. 딱! 바로 소환해주고요. 지금! 이렇게 주고. 어, 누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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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만 집중하자, 좀만. 좀만 집중합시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야, 야, 야. 똥침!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And one day we'll return together to our home, bathed in rays of gold.
아, 아, 쉽네요. 어? 고드름년 족밥이네. 와, 2만원 대박. 미쳤다.